아, 난 처음인데 이런 거? 잘 나와?
잠깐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약간 육 주년을 표시하는 것도 써야 되지 않을까?
할 수 있을까? <laughs> 내가, 내가 할 수 있을까? 아, 아, 뭐냐, 여기다가 일단 이모티콘 하고 여기다가 써보던가 할게.
육사육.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이게 뭐라고?
야, 잘했어, 저.
어, 야, 잘했는데? 야, 잘했는데?
나 지금 이모티콘 개잘 그렸다고. 아, 개잘 그렸다. 나 개잘했다, 개잘했다.
와! 야, 야, 개잘했다, 개잘했다, 미친. 야, 이거 봐.
그래서 개잘했어, 지금. 아이스크림 다 먹겠네, 그냥.
그니까, 하나는 그냥 먹고 하나는 숟가락 했는데 다 다섯 개 생겨. 대박이야, 진짜.
아, 나 좀 쩔었다.
어, 먹자, 이제.
<laughs> 이쁘구만.
초점을 못 잡냐.
아니, 초점을 네가 여기다 맞춰놓지 않았어, 아까?
됐다. 개 귀여워.
친구들, 친구끼리 벚꽃 구경 옴. 너무 격렬한 거 아니야? 앱 목 나가겠다.
귀여워. 스티커랑, 아, 아 너무 귀여워. 어떡해. 경락을 좀 해줘야겠어요. 좀 나중에 하고, 아무튼. 정, 좀 클 것 같긴 한데, 안 걸려, 얘는. 얘는 안경을 걸 수가 없어요. 그냥 이러, 이러, 이러고 봐야 돼. 아니, 이거 키키인가? 너무 귀엽다. 이 차일드 의상도 있고. 이거 너무 귀여워. 그 실바니안 유령고양이 그거 같죠?
야, 여기, 야, 여기 개많아.
여기는 그만 둬.
음. 웨이션 거 어딨어?
왜 진짜 몰라.
어, 슈퍼랜이다. 이건 내가 깠었고. 이거 걷겠지?
이겠냐?
없네, 없네. 같이 이공일이 살까? 아, 걔 없는 거 사는 게 낫나?
없는 게 낫지. 키노빵 해보든가 그럼.
아, 아니, 나, 나 세이브 살게.
아, 그래.
그냥 사보는 거지, 뭐. 아, 제발 있는 것만 안 나왔으면 좋겠다. 삼만 오천 백 원. 여기, 여기, 이 건물.
야, 바로 앞에 투썸 있는데?
맞아, 맞아.
개이득임. 나이코 지쳐서 영상 따위 찍지 않아.
됐다.
보자. 예.
오.
오, 약간 옛날에 우리 거기 왔던 데랑 비슷하게 생겼다.
어.
하나 보여?
와, 미쳤다.
헐, 나와.
남산, 그리고 다이소뷰.
아, 씨발.
<laughs> 야, 남산 진짜 잘 보인다.
오, 야, 잘 보인다.
어.
좋은데?
야, 확실히 이십 층이야 다르다.
아, 좋네.
아니, 내가.
어, 찍어.
와, 야, 좋다.
와, 너무 좋다.
야, view, view 진짜 좋은데?
view 좋네.
처음부터 view 좋은데 와보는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 맨날 건물 view였잖아.
그니까.
아, 더워.
좋다, 좋다.
됐어, 됐어.
가보자.
자, 니 거. 아이들 앨범부터 까.
아이들 먼저 가자.
안에 좋은 점.
뭔데?
그 안에 그거, 그 이거 이렇게 돼 있으니까.
아, 내가 먼저 가볼까?
어, 니가 먼저 봐봐. 이건 스티커야. 어, 우기 언니네.
어, 어, 옹기다.
랜덤, 랜덤 미니 포스터. 와, 나 근데 우기 언니 진짜 잘 나온다. 하긴 오분의 일에서도 안 나오면 나 진짜 서러워서 뒤질 뻔. 그거 되게 도, 용돈 받아가지고 금액 보는 것 마냥 보고 있어. <laughs>
오, 완전 다 다르게 나왔어.
아, 진짜?
어, 근데 <laughs> 다 다르게 나왔는데 체인은 없어.
뭐, 아, 씨. <laughs> 아, 나 언니! 어머, 우기 언니네.
야, 포카 개 이뻐.
헉, 미연 언니잖아? 나 요즘 미연 언니 영상 많이 보는데. 이 언니 솔로곡 나오거든. 와, 근데 개 이뻐.
야, 포카 진짜 이뻐. 그니까.
와. 와, 근데 나 이거 너무 좋다. 컨셉이 마음에 들어.
이 슈아.
어, 슈아 봤어. 아, 근데 되게 이쁘다.
이공이 마지막에 가자.
아,
카타르시스 버전.
아, 없는 거야, 나 니가 앨범?
나, 나, 나 favorite 아무것도 없어, 포카.
포카는 있고? 아, 그래?
어. 나, 나 스티커 양도 받은 거야.
아,
내가 하나씩 봐줄, 하나씩 꺼내줄게.
어, 봐봐. 내가, 내가 먼저 보면 안 돼?
오케이. 아, 잠깐만.
어, 어, 잠깐만. 어, 잠깐만.
<laughs> 잠깐, 나, 나, 나 본 거 같아.
나도 뽑았어. 나도, 어, 나도 봤어.
나 본 거 같아.
야, 잠깐만, 잠깐만.
아, 야, 미친, 나왔네, 하나 그래도.
이거 누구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야, 그래도 나왔네.
하나.
옷이 너무 튀어가지고.
야, 그니까 옷이 너무 튀었어. 아! <laughs> 나왔다, 엽서.
야, 근데 엽서 진짜 이쁘다.
어. 그래, 하나도 나왔으니 됐다.
응, 그 책갈피.
아, 정우구나. 야, 야, 오십이 스테이트 헷갈렸다.
<laughs> 그래.
야, 근데 정우도, 어, 근데 나 정우 있는 것 같은데.
그 원판도 봐봐.
어, 야, 뭐야. 정우네, 이것도?
어.
포카 간다. 아, 그 제발 있는 건 아니야, 나.
있는 건 알 거야. 아닌가?
어, 없는 거야, 없는 거.
어, 다행이다.
아, 자니.
자니. 우리 자니. 아, 씨발. <laughs> 야, 근데 야, 나와주네, 그래도.
어, 나오긴 나왔다. 근데 이거 진짜, 이게 대체 뭐야.
이, 아니, 근데 이거는 진짜 왜, 아니, 좋긴 한데, 이거 만들 거면 차라리 딴 거 넣어줄 수 있는 거잖아.
<laughs> 정우. 근데 나 이게 있는 것 같아. 정우, 정우 색깔피가, 어.
아, 이건 있어? 어, 그래도 나왔네.
나왔네, 나왔어, 그래도.
양도 받을 일 없겠네.
근데, 그래.
그래, 이쁘니까 봐줘. 나도 이거 뜯게.
이거 이미 가자.
또 누가 나오냐, 그거지.
어.
스티커랑, 일단 스티커부터 보자. 스티커 누구야?
스티커 너 있는 것 같은데?
어, 런진이네? 런진이 없어, 나.
너, 아, 그래?
런진이 없고. 이거 엽서인가?
어.
엽서, 이거 정우 아닌가?
맞아, 맞아.
어, 옷 보니까 알겠어. 아, 이 대방의 포카. 먼저 카메라에 냅다 들이밀어 볼게.
드림이야, 일단.
아, 드림이야?
어.
철러인가?
요, 요새 찰나 되게 잘 나와.
어, 잘 나온다. 아니, 뭐냐. 런진이 이거 갖고 싶었는데 괜찮네.
어, 찰나.
만족스러운데? 오케이, 오케이. 뭔데? 응?
이쪽을 찍어. 와, 진짜 좋다. 좀 올려. 난 왜 초점을 못 잡는 것 같지? 그냥, 그냥 어두워서 화질이 좀 안 좋은가 봐.
아니야, 잡고 있는데? 응, 그런 거 같아. 음,
야,
의미가 없네. 와중에 얘 초점 못 잡아. 맞냐, 이거?
남산.
즐겁다.
구경하러 가자. 우리는 지금 묘코. <laughs>
뮤코 구경. 앨범에 미친놈들.
가자.
아, 이거는 뜯기가 편해서 좋아. 자, 보자고.
아, 바닥에 놓고.
이거.
야, 접지 먼저.
접지 먼저.
내 쪽으로 펼쳐줘봐.
알았어. 자, 아, 여기요.
역시 여기, 어.
핀다.
아.
아! 미쳤다!
야, 미쳤다.
아, 씨발, 내가 몇, 몇, 야, 몇만 년 만에 뽑는 샤오진이냐, 내 손으로.
야, 미쳤다.
와. 아니, 나 옷 보고 설마 했어.
어.
아니, 뒤에 약간 비치잖아.
어.
그래서 옷 보고 설마 이랬는데, 와, 씨.
와.
장하다. 장하다! <laughs> 앞으로만, 앞으로도 이렇게만 찾아와주면 된다.
야, 내가, 아, 이거 봐, 이거 안 했지?
어, 안에 있으니까. 네가 봐.
응, 알았어.
이미 삐져나와 있으니까. 나 이걸로 눈 가리고 있을게.
알았어. 오, 오, 오.
드림인가 본데?
야, 야, 일단, 근데 웨이션이 나오긴 나왔어.
아, 오케이, 오케이. 일, 일단, 하나 꺼내줘.
아, 내가 뒤집어 놓을게. 응. 일단 이거부터 봐, 패스카드.
포스트카드 누굽니까? 텐이구나.
어.
텐이다! 어, 야! 오늘 인형 들고 온 애들만 나옴.
어, 진짜?
어머, 야, 근데 텐 이쁘다.
응.
흑발이라. 참.
이건 드림이야.
어, 재민이네?
재민이.
야, 교환해주면 되겠다.
오, 진짜, 야, 딱 됐네.
야, 딱 됐네. 재민이 나왔다고 연락해줘야겠네.
어, 오.
아.
야, 근데 잘 나왔다, 야.
야! 장하다! 아니, 내가 접지가 진짜 탐났거든?
어.
근데 진짜 간만에 나왔다, 간만에.
<laughs>
야, 웨이션 때도 이렇게 좀 나와줘. 야, 일곱 명인데 스물세 명, 스물세 명이란다. 열세 명보다 안 나와.
감격.
이씨.
가자.
가자. 이, 이게 진짜다.
진, 이게 진짜지. 야, 찍어줘.
지금 음식이 옆에 있는데.
이게 진짜지. 가자.
가자. 가보자, 볼게.
알았어. 아, 이거 너무 두 개밖에 안 돼서 너무.
아니야. 그래도 여기서부터 제일 긴장이야.
누가 나올지 정말 궁금하다.
오케이, 오케이. 오, 야.
왜?
다행이야. 걔는 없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웨이션 하나랑 일이칠 하나야.
어. 어, 진짜? 어.
일단 얘부터 봐. 얘가
아, 잠깐만. 아까 그, 거기에 나오는 있어? 페, 페이버릿 갈 때?
내 테이블에 갈 때. 아니야, 없어.
아, 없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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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일단은 이거부터 봐.
어, 알았어, 알았어.
내가 지워주는 거.
아, 살짝 보긴 했는데 누군지 모르겠네. 어!
핸들이.
어, 핸들이다. 야, 금발, 금발 잘생겼네.
이때 이뻐.
어.
그리고 포카.
지금, 지금 뒤집혀 있어?
아니, 안 뒤집어있어. 내가 뒤집어줄게. 사인 보면 바로 알 것 같아.
아, 그래?
어.
아니야, 사인 봐도 모르겠는데. 어! 테일이다!
그래.
오! 오! 와!
문씨라고! 우리 문 오빠!
테일이다!
야, 그래도 성공적이야.
야, 좋다, 좋다.
안 나왔어! 야, 오늘 접지 레전드네.
예.
아.
그니까, 좋아, 좋아.
내려보세요. 나 귀찮아서 속지대로 뺐으니까. Yeah, yeah.
오, 예.
예, 바닥, 바닥, 바닥.
내 귀여운 거 찍어줄게.
뭔데?
뒤통수, 얘도 봐.
봐봐.
<laughs> 너도 보고 있어.
아, 미친 귀엽네.
야, 근데 앞으로 돌려도 뒤 같은 거 아니야?
<laughs> 어쩔 수 없어. 검은 머리라서.
무슨 에이티엠 스토어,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채널 아티스트 콜라보레이션.
아니, 아티스트 콜라보라고?
그니까 이게 뭔데? 야, 가보자, 가보자.
야, 당장 가.
당장 가.
야, 시간도 많이 남겨둔 이유가 있었네.
<laughs> 그니까.
와, 미쳤다.
가자, 가자.
가.
와, 여기, 여기 구경하자. 아, 여기 음료수랑 있네.
과자 같은 거 저거 맛있는데. 저 둘다 먹을 자본.
음. 설마 저거야? 저 공간이니 설마?
몰라, 일단 화장실 갔다 오면. 화장실 좀 갔다가.
결국 아무 소득 없이 올라간다.
그니까. 삼 층 맞았지?
어.
우리가 생각하는 삼 층이랑 여기가 생각하는 삼 층이랑 다른 거 아니니?
뭐가 달라?
존나 어이없어.
여기 있네.
아, 여기 일 층 카페네.
아, 여기서 하는 건가 봐, 그 레모네이드.
어, 야, 뒤에 차.
어디가, 아, 여기 지하 이 층으로 가야 된대.
어허. 가보자고. 어차피 우린 좀 있어야 되잖아.
맞아.
그냥 여기 앉아있을까?
여기 앉아있어도 되는 거겠지?
여기서 앉아있다가 들어가시면 돼.
기다렸다 들어가자.
오.
오, 바뀐다.
우와.
우와. 그니까.
월. 신기하다. 다시 내 거 올려보자.
너 거 다시 올려봐. 오.
오.
오, 안 나온다. 화면은 되게 빨갛게 나와.
그니까. 되게 맑은 주황색인데. 오늘의 결과물.
여기잖아.
찍어봐.
여기 나오잖아. 아, 이, 뭔, 뭔 노래 있나 보자.
음이 네.
어, 야, 넥스트 레벨 있다.
어? 추천곡인가?
나도 해봐야지.
홍추출도 뽑아와야겠다.
내거 왜 이렇게 안 돼? <laughs> 웅성웅성.
왜 안 돼? 아직 오, 됐다, 됐다. 야, 뭔 노래 있나 봐봐.
오, 이 생머리 그녀 있는데? 내 부업한 건 어떻게 하시고? 어, At the Worst 있다. 이거, 이거 버진이 추천곡인데?
어. 헐, 미친. 뭐야, 개쩔잖아.
내 핑크매스크 노래 엄청 많이 듣거든.
헐.
그래. 어, 이렇게 붙는 거야.
침 생기게.
생생기 할 거면 약간 위에서 벗어야 돼. 다 부어?
다 부어, 다. 어, 다 부어.
다 부으면 너무 달.
다 부어야 그 색 나올걸?
하긴 나는 색깔이 진해서.
응. 오, 야, 딱 그 색 나왔다.
오, 괜찮은데?
어, 대박.
그냥 다 부어. 야, 여기서 보니까 약간 하늘색 느낌으로 나온다.
어?
여기서 보니까 하늘색 느낌으로 나와. 니 그 저거 마크. <laughs> 오, 괜찮은데?
오, 됐다, 됐다.
야. 오, 야, 색깔 여기서 보니까 또 그렇게 나오네.